이번에는 근관치료 마무리를 하고 코어를 하고 크라운 prep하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근관 충전을 했을 때 거터퍼처를 한번 끊고 compaction을 하더라도 이 부분이 깔끔하게 한 번에 깔끔하게 되는 경우는 별로 없죠. 그래서 한 번 더 거터퍼처를 plugger로 끊어내고 좀 더 끊어내고 한 번 더 plugger로 compaction을 해주는 게 깔끔하죠. 한번 이런 식으로 거터퍼처 excess를 끊어내고 한 번 더 다시 또 끊어내고 한 번 더. 이게 별거 아니더라도 compaction을 한 번 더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re-endo, 어떤 치아에 re-endo를 할지 말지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orifice 입구에 거터퍼처를 눌러봐서 찔러봐서 이게 loose하거나 흔들리면 re-endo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 꽤 compact하고 빈틈이 없으면 re-endo를 하지 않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거를 거꾸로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근관치료에서 reinfection을 방지하려면 우리가 apical이나 middle의 compaction은 사실은 공짜가 아니거든요. apical이나 middle의 compaction을 위해서는 뭔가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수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하지만 coronal 3분의 1의 compaction은 별로 어려운 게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충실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혹시라도 있을 잔여 우식을 friction grip이나 high speed로 제거를 하는 게 좋죠. 요즘은 high speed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Friction grip은 smear layer가 자꾸 생겨서 번거로워서 그냥 high speed로 한 번에. 지금 groove에 혹시 모를 뭐가 있으면 그런 것도 이제 다 제거를 해서 완전히 sound dentin만 남겨놓은 상태로 건조를 잘 해주고, 혹시 모를 compaction 모자란 부분을 좀 더 해주고, orifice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경우는 이제 후지나인 엑스트라를 사용해서 orifice에서부터 시작해서 gingival wall까지를 1차적으로 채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양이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조금 더 adding을 해서 코어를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경화가 되면 crown prep을 하는 거죠. Crown prep을 할 때는 이제 crown prep을 제가 뭘 제대로 해보겠다 이런 건 아니고요. Crown prep, 그러니까 초심자들이 들이 초심자들에게 필요한 내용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 건데, 일단은 상악 같은 경우는 palatal을 기준으로 distolingual에서 mesiolingual까지 이렇게 U자형으로 한번 이렇게 둘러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요 U자형의 요 평면만 잘 세팅을 해주면 나머지는 그거에 준해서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U자형으로 이렇게 해주고 buccal도 U자형으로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 proximal을 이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크라운 prep을 어렵게 생각하면 뭐 끝이 없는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본만 해줘도 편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distolingual에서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mesiolingual에서 쭉 따라서 line angle을 지나서 palatal로 한번, 이거를 이제 몇 번 해주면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왜 proximal에서 시작하느냐? Proximal에서 혹시 인접치에 닿는 부분이 있으면 닿는 부분이 어딘지를 체크해서 거기서 약간 떨어져서 시작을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mesiolingual에서 시작해서 lingual 쪽으로 쭉 한번 오고, 이런 식으로 그냥 훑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distolingual에서 쭉 line angle을 넘어서 lingual까지. 여기서 중요한 게 lingual, buccal, distal, mesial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line angle을 다듬는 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Line angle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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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line angle만 잘 이렇게 이어지면서 잘 다듬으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죠. 우리가 운전할 때도 cornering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line angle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쓰는 bur는 뭐 어떤 bur를 써도 되는데, 저 같은 이제 초심자들은 6878K016일 거예요. 아마 이 bur가 약간 rough한 bur인데, 이거를 쓰는 이유는 이게 약간 taper하거든요. 이게 taper하기 때문에 우리가 straight bur를 사용해서 크라운 prep을 하려면 undercut이 없게 만들려면 그거를 굉장히 섬세하게 다뤄줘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그러니까 섬세한 임상가는 뭐 쓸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저 같은 <laughs> 그런 임상가들은 그냥 이게 taper 한 게 편해요. 그리고 이게 요 taper대로 그 치아에 그 prep의 taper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taper하면 위로 올라갈수록 요 표면의 회전 속도는 이거보다 훨씬 빠르지 않습니까? 직경이 커지니까. 그래서 이 taper보다 더 taper하게 prep이 되죠. 그래서 undercut이 나올 확률이 별로 없어서 좀 쓰기가 편하죠. 그래서 6878K014로 buccolingual을 보통 하고요. 그 다음에 proximal에서 좀 공간이 좀 부족하다 싶을 때는 878K01, 아, 6878K016을 쓰고요. 그 다음에 proximal에서 공간이 좀 부족하면 878K014, 요런 요거보다 조금 더 홀쭉한 걸 씁니다. 두 개로 거의 끝내죠. 그래서 괜히 이렇게 현미경으로 보다 보면 내가 잘하고 있나 이러면서 이제 확인해 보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gold crown prep 같은 경우는 이제 스쳐 지나가듯이 좀 가볍게 해주고요. 지르코니아 prep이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약간 두텁게 해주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 mirror를 보면서 하죠. mirror를 보면서 마치 그 surveyor가 지나가는 느낌으로 disto buccal에서 이런 식으로 반대로 다시 이제 mesio buccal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 다 보일 거 아닙니까? 이게 보이는 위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주로 이렇게 움직여야 깎이는 부분이 다 보여서 저는 그냥 그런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방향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한 번에 모든 finish line을 마무리하는 실력은 없기 때문에 disto buccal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약간 bodily하게, mirror view에서는 약간 bodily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crown prep이나 이런 거를 뭐 그렇게 잘 아는 편이 아니라서 이런 동영상을 올려놓고 좀 여러 선생님들한테 혼나다 보면 실력이 좀 늘지 않을까 이런 사심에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근데 맥북에서는 이게 용량이 이런 동영상, commentary 동영상을 만드는데 용량 압박이 좀 심해서 요즘 그걸로 인해서 이제 다시 SSD 하드를 사야 되나 뭐 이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이제 여기서는 proximal에 이행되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마진도 건전 치질 마진을 확보를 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면 약간 bleeding이 될 수도 있죠.
이렇게 bleeding 되는 걸 너무 이렇게 겁내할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보이는 이게 시야를 확보하기만 하면 그 상태에서 이제 bur가 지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회전을 우리가 시키는 건 아니니까 그냥 bur가 한번 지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좀 거친 느낌이 들어서 조금 더 이렇게 보이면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죠. 보이면 아, 이거 조금 그러네 이러면 좀 더 내려가야겠다 이러면서 어떻게 해야 이게 좀 단순한 평면으로 만들 수 있을까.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서 뭔가 이렇게 irregular 하면 기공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예측 가능한 단순한 평면, 단순한 입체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mesiolingual에서 mesiobuccal로 이제 쓱 이행을 시키는 부분이죠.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지난번에 약간 SRP가 좀 부족했구나. Root surface에 뭔가 local factor, 치석이나 plaque가 좀 있는 느낌도 좀 들죠. 근데 이런 게 심한 경우에는 우리가 잘못하면 치석이나 plaque가 인상 떠질 수도 있죠. 그래서 첫날에 endo를 시작하기 전에 probing을 하면서 attachment 상태를 보고 root surface에 혹시 오염이 있으면 그거를 첫날에 더 적극적으로 깨끗하게 해주고, 그러고 이제 그 환자한테 TBI를 열심히 해서 그걸 줄이는 게 좋죠. 하지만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뭐 어쩌겠습니까? 둘째 날에라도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열심히 교육을 해주는 수밖에 없죠. 이게 plaque control이 그 모든 대부분의 진료에서 plaque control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 plaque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거 조금 더 해줘야겠다. 혹시 오늘 인상을 뜨더라도 인상을 뜨고 나서 그 다음번에 인상을 뜨고 나서 가기 전에 좀 더 깨끗하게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scaler 강도를 아주 높지 않게 해서 plaque를 좀 제거를 해줄 수 있고요.
이렇게 그 마진을 다 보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 편해요. 이게 좀 빨리 오히려 효율이 더 높아지죠. 빠르고 확실하게 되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시도해 볼 필요가 있죠. 우리가 크라운 prep을 일부러 대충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다 잘하고 싶죠. 근데 뭔가 이렇게 잘 하려고 노력을 해서 그 결과가 거기에 비례되면 좋은데 이게 잘 마음대로 안 되죠. 그래서 이 마음대로 왜 안 되느냐? 뭔가 노력과 결과가 비례하지 않는 오히려 판단 미스를 부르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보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뭐 인접면에 뭐 이렇게 그 표면에 저걸 뭐라고 해야 되나요? Arrested caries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7번 근심에 GI로 충전된 부분에 약간 excess도 좀 느껴지고, 그러니까 7번 근심에 우식이 있었는데 이거를 그냥 GI로 일단 충전을 하고 혹시 좀 더 써볼 수 있으면 더 써보다가 나중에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본격적인 치료가 필요하면 그때 가서 하기로 해서 이 excess를 좀 다듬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필요하면 또 여기서 어디까지를 코드를 꼽아야 되고 어디는 그냥 떠도 될지를 판단할 때도 또 이렇게 보면 보이죠. 이게 동영상으로 이 정도 보이면 실제로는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sulcus의 plaque를 좀 더 제거하고 있는 scaler로 좀 더 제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다음에 distal 좀 bleeding이 되면 뭐 다음번에 인상을 떠도 되고 그날 뜨겠다면 뭐 코드 좀 꼽으면 되니까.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코드는 그 코드 자체에 지혈제가 들어 있어서 조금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써 보니까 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잘은 모르겠지만. 원심에도 마진 노출을 좀 할 필요가 있어서 물론 뭐 다 꼽아도 되긴 하는데 뭐 나머지는 그냥 나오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때는 굳이 꼽지 않죠. 잇몸이 얼마나 울먹울먹한지 깔끔한지를 판단하고 이런 작업을 진행하는 게 편하죠. 효율적이죠. 그래서 그 아무리 시력이 좋아도 아무리 loupe를 루틴하게 쓰더라도 현미경을 따라가기는 사실 어렵거든요. loupe 성능이 요즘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특히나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 그, 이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눈으로 볼 때랑 loupe로 볼 때는 눈동자 사이 거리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그 undercut을 판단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현미경은 이 눈동자 사이 거리가 실제 거리에서 한 3분의 1 정도로 줄어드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양쪽 눈 사이의 시차가 굉장히 줄어요. 그래서 undercut을 판단하기가 꽤 쉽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좀 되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렇게 palatal 쪽도 어둡지 않고 이게 끝까지 아주 멀리까지 깊숙이까지 판단하기가 쉽죠. 이 정도 선에서 이제 뭐 크라운 prep이라는 게 원장님들마다 <clears throat> 원하는 디자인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거를 뭐 하나하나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고 그냥 기공이 가능한 수준의 그런 prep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